네, 안녕하세요. 자, 아센디오. 아, 진짜 어, 세력들이 이제 털어먹고 나가는 모양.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번 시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고점 찍고 대주주 매각까지 나오면서 매도까지 나오면서 완전 급락에 급락이 이어졌습니다. 거의 뭐 요 정도는 작전 세력이 붙어서 아예 해먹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정도 등락폭을 만들어내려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자금으로, 그러니까 개인적인 자금으로는 이렇게 절대 작전할 수가 없어요. 주가가 그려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 많은 금액들이 들어왔다 나갔어요. 못해도 오백억에서 천억이 며칠 사이, 단 일주일, 이주일 만에 들어왔다 나갔어요. 그게 말이 되나요? 그러면서 대주주 공시까지 나왔습니다. 대주주 팔았다고. 거기다가 요거 돌려막으려고 십이 발행까지 추가적으로 지금 가져가고 있는 상황. 진짜 많이 보던 거죠. 요렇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제가 요거 나온다고, 내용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십이 발행 이후에 뭐 나온다고요? 주담대, 주식담보대출, 대주주 지분을 담보로 하는 담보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신사업을 한다느니 아니면 자금을 메꾼다느니 그러면서 내용들 내보내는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엔터 기업으로 초전도체 연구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건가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해서 주가를 결국에는 띄워버리는 겁니다. 무슨 엔터주가, 엔터 기업이 초전도체를 연구하냐고요. 연구하는 기업에 대한 뭐 이사를 데리고 오고 한다고 갑자기 엔터 기업이 이런 초전도체 연구하는 기업으로 바뀔 수가 있나요? 절대 안 된다니까. 제가 그때 예를 들었던 게 사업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나 내가 요 주식도 하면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더 잘 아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고점 찍고 도망가는 세력 새끼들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대주주 매도, 옛날에 요렇게 비슷하게 흘려갔던 애들 중에 하나가 뭐 씨씨에스라든지 아니면은 테라사이언스 요런 애들, 대주주 반대매도, 반대매매 아니면은 대주주 매도 나오면서 주가 흘러내리고 그러면서 내려가는 거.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요렇게만 말씀드리면은 많은 분들께서 야, 씨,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 탈출 어떻게 하냐 라고 하시는데, 자, 씨씨에스, 테라사이언스 전부 다 바닥권 내려오니까 또 올립니다. 왜? 바닥이니까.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세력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내려오니까 이제 개인들이 더 떨어질까봐 빠르게 매도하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특히나 신용으로 매수한 이런 종목들 크게 수익 보려고. 그래서 세력들이 한 번 더 해먹는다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바로 한 번 더 해먹을 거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 적어 놓겠습니다. 왜냐면은 요렇게 영상으로 또 증거 자료를 남겨 놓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세요. 한 번 더 무조건 해먹는다라는 거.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어, 요게 성지 영상이 될 거고 증거 영상이 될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런 관련주들 보면은 꼭 바닥 찍고 안 올라갈 것처럼 얘기하다가 갑자기 올려요. 그러면서 오히려 수량이 더 많이 모이면은 전 고점보다 넘어가는 신고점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는 항상 그래요. 그 중심에는 수급이 있고요. 돈이 들어옵니다. 그 방식은 여러분들이 아는 일반적인 장내 매수가 아니라 뭐 씨비 발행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주담대라든지 이런 식으로 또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워낙에 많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찾아보셔야 돼요. 근데 혼자서 그런 거 찾아보기가 힘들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브이아이피 주식 투자 보고서라고 해서 이런 수급적인 부분들, 시비 공시 내용들 전부 다 공유 드리면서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혼자서 찾아보니까 힘들어. 한 번 더 해먹는다 해먹는다 말은 드려도 눈으로 못 보니까 못 믿어. 그러니까 안 사고 가만히 있다가 결국 올라가서 따라 탔다가 또다시 물리고, 요런 거 반복해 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자, 그런 분들은 어 요렇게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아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지금이라도 어 아센디오 탈출 매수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요거 어 세력들 먹튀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 전부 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문자 주셨던 분들은 잘 탈출하셨죠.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재매수 들어갈 겁니다. 자, 분명 말씀드리는데 매수 매도 대응 전략입니다. 매도만 하는 거 아니에요. 매수 다시 들어가서 매도를 또 다시 하면 됩니다. 세력들 바보 아니고 세력들 엄청 똑똑해요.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고 끝? 아니요, 아니요. 절대 끝 아닙니다. 어, 혼자서 판단하지 마세요. 주식은, 주가는 바로 세력들이 결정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거 끝났네 라고 판단하는 순간 세력들은 다시 올립니다. 두고 보세요. 한 번 더 해먹는다 분명 적어놨죠. 지금 연락 주신 분들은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데 지금 혼자서 또 어 뭐 할 수 있겠지, 뭐 들고 있으면 수익 나겠지, 본점 가서 겨우 진짜 겨우겨우 본점 가서 팔 거예요. 두고 보세요. 제가 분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칠오오 일육팔팔 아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분명히 지금 연락 주신 분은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니까 혼자서 괜히 고민하고 있다가 무리하지 마시고 그렇게 연락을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내용 하나만 딱 보여드릴게요.
자, 초전도체 주가 띄우고 십이 돌려막는 거 아센디오 괜찮나? 라고 나와 있죠. 고점서 대주주 지분 매도했고 신사업 진출 주가 급등, 요게 초전도체죠. 그리고 십이 인수자금 미-, 마련 위해서 또 십이 추가 발행, 투자 유의해야 된다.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미 이 팩트가 나와 있는데 혼자서 현실 부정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육칠오 일육팔팔, 자, 어떤 내용들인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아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